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바로 우리나라 천오백 년 동안 이어진 노비 제도의 변화 과정입니다. 혹시 여러분, 조선시대 노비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아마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주인에게 절대 복종하는 불쌍한 노예의 모습을 상상하실 텐데요. 잠깐! 그런데 만약 제가 조선시대 노비 중에는 돈 많은 부자도 있었고 심지어 다른 노비를 부리는 노비도 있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알고 있던 노비에 대한 상식이 완전히 뒤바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삼국시대부터 조선 말기까지 무려 천오백 년에 걸친 노비 제도의 놀라운 변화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자, 우리의 시간여행은 삼국시대부터 시작됩니다. 이때는 정말 말 그대로 노예의 시대였어요. 신라의 골품제를 아시죠? 태어날 때부터 신분이 정해지는 엄격한 신분제였는데 가장 밑바닥에 있던 계층이 바로 노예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노와 예라고 불렸어요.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하나. 삼국시대 노예들은 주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첫 번째, 전쟁 포로들이에요. 고구려가 백제를 공격하면 포로로 잡힌 백제인들이 노예가 되고, 반대로 백제가 고구려를 공격하면 고구려인들이 노예가 되는 시기였죠. 두 번째는 죄인과 그 가족들입니다. 큰 죄를 지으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노예가 되는 연좌제가 있었거든요. 세 번째가 좀 충격적인데 스스로 노예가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너무 가난해서 먹고 살 수 없으니까 부자집에 자신을 팔아서 노예가 되는 거죠. 마치 현대 신용불량자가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 시대의 노예들의 삶은 정말 비참했습니다. 물건처럼 사고 팔렸고 주인이 죽으면 함께 묻히는 순장도 당해야 했어요. 심지어 주인 마음대로 죽일 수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역사는 항상 변화하는 법이죠. 통일신라 후기부터 조금씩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고려시대로 넘어오면서 노비 제도의 첫 번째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고려는 불교 국가였잖아요. 불교에서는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고 가르치니까 노예를 함부로 죽이는 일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공노비와 사노비라는 구분이 생겼습니다. 공노비는 국가 소유, 사노비는 개인 소유였는데 특히 공노비들은 국가의 각종 건설 사업이나 수공업에 동원되면서 기술을 배울 기회가 생겼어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 고려시대에는 노비가 과거에 응시할 수 있었다는 거 아세요? 물론 제한이 있었지만 실력이 뛰어나면 관리가 될 수도 있었던 거죠. 실제로 고려 말기에는 노비 출신으로 높은 벼슬에 오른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어요.
대표적인 인물이 최충헌의 가신 만적인데, 원래 노비 출신이었지만 무신 정권 시대에 엄청난 권력을 휘둘렀거든요. 그런데 고려시대의 노비 제도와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변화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노비종모법의 등장입니다. 노비종모법이 뭐냐면, 아버지가 양인이고 어머니가 노비면 자식은 어떻게 될까요? 예전에는 아버지를 따라 양인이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고려 후기부터는 무조건 어머니를 따라 노비가 되는 법이 만들어진 거예요. 왜 이런 법이 생겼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노비가 귀한 재산이니까 더 많이 확보하려는 지배층의 속셈이었던 거죠. 좀 씁쓸하지만 현실이었어요. 자, 이제 조선시대로 넘어가 볼까요? 조선 건국 초기 전체 인구의 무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노비였어요. 이건 세계적으로도 매우 높은 비율이었습니다. 조선 왕조는 성리학을 국가 이념으로 삼았잖아요. 성리학에서는 신분 질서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노비 제도도 더욱 체계화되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 조선시대 노비들의 삶이 생각보다 그렇게 비참하지만은 않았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 조선시대 노비들은 독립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었어요. 자기 집을 갖고 살면서 농사를 짓거나 상업을 할 수 있었거든요. 주인에게는 정해진 곡물만 바치면 되었어요. 두 번째, 노비도 재산을 소유할 수 있었어요. 심지어 다른 노비를 사서 부릴 수도 있었죠. 노비가 노비를 부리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세 번째, 노비도 결혼할 수 있었고 가족을 이룰 수 있었어요. 물론 주인의 허락이 필요했지만요. 실제로 조선 전기 기록을 보면 부자 노비들의 이야기가 자주 나와요. 어떤 노비는 논밭을 수십 마지기씩 소유하고 있었고 어떤 노비는 큰 상점을 운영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노비가 너무 많아서 국가 운영에 차질이 생긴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노비라면 세금을 낼 사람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군대에 갈 사람도 부족하고요. 그래서 조선 정부는 고민에 빠졌어요. 노비를 줄여야 하나? 아니면 그대로 둬야 하나? 십육 세기 조선 중기로 접어들면서 노비 제도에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가장 큰 사건은 임진왜란이었어요. 칠 년간의 전쟁으로 나라가 완전히 엉망이 되었잖아요. 이때 많은 노비들이 피난을 가면서 주인을 잃어버리거나 아예 다른 지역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정부는 인구 파악조차 제대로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공명첩이라는 제도를 만들었는데, 이게 뭐냐면 돈을 내면 양인 신분을 줄게라는 거였어요. 이건 정말 혁명적인 변화였어요. 돈만 있으면 노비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거니까요. 그리고 십칠 세기에 들어서면서 또 다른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대동법의 실시예요. 대동법이 뭐냐면 예전에는 각 지역에서 특산물을 세금으로 냈는데 이제는 쌀로 통일해서 내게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쌀세는 양인만 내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양인이 많을수록 세수가 늘어나는 거예요. 반대로 노비가 많으면 손해가 되고요. 그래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노비를 줄이려고 노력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숙종 때는 정말 파격적인 조치를 취했어요. 천육백구십사 년에 노비종모법을 폐지한 거예요. 이제 아버지가 양인이면 자식도 양인이 되는 거죠. 이 법 하나로 수많은 노비들이 양인이 될 수 있었어요. 당시 양반들이 엄청나게 반발했지만 숙종은 밀어붙였거든요. 십팔 세기 조선 후기로 접어들면서 노비 제도는 급속히 무너지기 시작해요. 가장 큰 원인은 경제 발전이었어요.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하면서 자유로운 노동력이 더 필요해졌거든요. 노비보다는 품삯을 받고 일하는 자유노동자가 더 효율적이었어요. 실제로 이 시기 한양 같은 도시에서는 노비와 양인을 구분하기가 어려워졌어요. 노비들도 장사를 하고 기술을 배우고 심지어 양반 행세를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준호구라는 재미있는 제도가 생겼어요. 이게 뭐냐면 노비지만 양인처럼 호적에 올라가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양인과 다를 바 없이 살 수 있게 된 거죠. 십구 세기에 접어들면서는 더욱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정조와 순조 시대에 대규모 노비 해방 정책이 실시되었거든요. 특히 천팔백일 년 순조 즉위년에는 육만 육천여 명의 공노비를 한꺼번에 해방시켰어요. 이때 해방된 노비들은 나는 이제 자유다 라고 외치며 기뻐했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아이러니가 하나 있어요. 노비 제도가 사라지면서 오히려 더 가난해진 노비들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주인이 있을 때는 그래도 기본적인 생활은 보장받았는데 해방되고 나니까 모든 걸 스스로 해결해야 했거든요. 마치 현대의 정규직에서 비정규직으로 바뀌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었죠. 천팔백구십사 년 드디어 갑오개혁으로 노비 제도가 완전히 폐지됩니다. 신분제 철폐, 노비제 폐지. 이 선언으로 무려 천오백 년간 이어진 노비 제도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돼요. 하지만 법적으로는 폐지되었지만 실제로는 관습적으로 오랫동안 남아 있었어요.
특히 시골 지역에서는 일제강점기까지도 노비 출신에 대한 차별이 있었거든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천오백 년 노비 제도의 변화 어떠셨나요? 삼국시대의 잔혹한 노예제에서 시작해서 고려시대의 완화, 조선 전기의 체계화, 그리고 조선 후기의 점진적 해체까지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의 연속이었죠. 특히 조선시대 노비들이 생각보다 독립적인 삶을 살았다는 점, 그리고 경제 발전과 함께 자연스럽게 해체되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역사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아무리 견고해 보이는 제도라도 시대의 변화 앞에서는 결국 변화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향한 열망은 어떤 시대에나 존재한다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번에 또 다른 흥미진진한 역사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